이름 하나로 의를 상징한 남자 관우. 관우, 자는 운장. 하동 해현 출신, 후한말 혼란 속 유비, 장비와 도원결의를 맺고 의형제가 되었습니다. 탁월한 무예와 강한 충의로 널리 알려졌으며 유비를 따라 전장을 누비며 맹활약합니다. 화웅을 베고 여포와 대치하며 이름을 떨쳤고 조조에게 귀순했을 당시 유비의 아내를 지켜 의리를 지킵니다. 유비와 다시 합류해 형주를 지키며 촉나라의 중신으로 성장했고 번성에서 조인을 물리쳐 조조의 천하를 위협합니다. 그러나 허창 공격에 집중한 사이 오나라의 여몽이 형주를 기습합니다. 관우는 관평과 맥성에서 사로잡혔고 끝내 손권의 명을 받아 219년 형주에서 처형됩니다. 그의 죽음은 초고 관계를 돌이킬 수 없게 만들어 이릉대전을 촉발하는 역사적 전환점이 됩니다. 죽어서 신이 되었고 살아서 의가 되었다. 관우 충과 의를 지킨 무장.